집 앞 텃밭에서 잡초를 뽑던 육십일 세 오말순 씨의 호미가 딱딱한 무언가에 부딪혔습니다. 이게 뭐지? 느티나무 아래에서 나온 검은 비닐에 쌓인 묵직한 검은색 가방 하나. 그리고 그 안에서 쏟아져 나온 것은 반짝이는 금빛이었습니다. 이게 진짜 금이야? 오십 그램, 백 그램. 가방 안에는 여든 개가 넘는 금괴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흙 묻은 편지 한 장도 함께 들어있었습니다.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 좋아요를 보내주세요.
형님, 못난 동생이 이십오 년 전 빌린 이억 원, 이자까지 계산해 삼억으로 갚습니다.
편지에 적힌 날짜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사일. 그날은 시동생인 병수 씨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말순 씨의 다리가 풀렸습니다. 집으로 달려가 남편 한길수에게 편지를 내밀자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병수가.
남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리고 한참의 침묵 끝에 고백이 이어졌습니다.
삼십 년 전 내가 병수한테 이억을 빌려줬어.
그걸 나한테 숨겼다고요? 말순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삼십 년간 아등바등 살아야 했던 이유가 바로 그 때문이었다는 걸 이제서야 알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금괴의 존재를 알게 된 자식들이 서로의 몫을 두고 싸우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그 돈 저희도 나누어 주실 거잖아요.
오빠만 많이 받으면 안 돼요.
뭐? 내가 장남이잖아.
돈 앞에서 변해버린 자식들의 눈빛, 그리고 깊어지는 가족끼리의 갈등. 이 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가족을 시험하는 무게라는 걸 말순 씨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뜻밖의 결정을 내립니다.
이 돈 다 주면 안 되겠어. 이 애들은 진짜 소중한 게 뭔지 알아야 해.
과연 그들의 결정은 무엇이었을까요? 결말이 궁금하시죠? 금괴를 욕심내는 자식들과 말순 부부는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 뒤의 반전은 본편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